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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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샤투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지하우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지하우스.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지하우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